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상상동동 t v 김동규, 김동준. 김동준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음, 노래를 음, 부르고 음. 할 겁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메리 크리스마스. 아, 맞다. 또, 우리 선물 4개나 네 받았어요. 저도 4개나 네 받았어요. <laughs> 그러면 노래를 자, 부르겠습니다. 아, 베브릭 보이스마스. 네. 네. 너무 아파도, 못하겠다. 근데 저이나아잘 버티고. 이연아 잘 해. 아니, 너 뭐해? 나여기 아, 방송 다 마치잖아. <laughs> アゲンサンダー。<music> <music> 이 카드를 보이 스마트 소리, 이 스마트 소리, 이 스마트 소리, 이 스마트 소 스마트 소리, 이 스마트 소리, 스마트 리이 스마트 소리, 스마스스리스마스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<laughs> 벌써요? 네. <laughs> 크리스마스에는 뭐할 거예요? <laughs> 크리스마스에는 트리도 만들고 즐겁게 놀고 산타한테 선물도 많이 받을 거입니다. 그리고 얘기할 거 있는데. 그거 배보예요, 동준이는. 배가 보여요. 사과는 여름에 먹는 거예요. 사과를 여름에 먹어요? 네. 왜? 너무 너무 차가우니까. 차가우니까? <laughs> 어에다가 먹으면 차가우니까요. 어? 이제 동준이는 며칠 있으면 몇살 돼요? 여섯 살이요. 여섯 살. 6살. 동규는요? 아홉 살이요. 와. 동규 어제. 시험 100점 받은 거 맞아요? 네 정말요? 네 동준이는요? 100점 받았어요 둘다 100점 받았어요 네 한쪽은 1 0 0점받았고 한쪽은 1 0 0점못 맞았어요 네 알겠어요 이제 인사하세요 일어서서 앉아서 해야죠요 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상상동동TV 음, 김동규 김동준이었습니다 음, 메리크리스마스. 메리크리스마스.